안녕하세요. 오늘의 고민 작가 김유은입니다. 요새 가장 큰 고민은 어떤 일인가요? 혼자서 견뎌내기가 힘드셔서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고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30대 직장인 남성입니다. 사랑했던 여자와 헤어진 지는 약 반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1년 정도 교제했던 사이인데 제 잘못으로 헤어지게 됐습니다. 헤어지고 붙잡아 보려고 모든 노력을 다했는데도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전화도 받지 않고 문자 메시지며 카톡도 읽지 않습니다. 아마 제 번호를 차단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녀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란 것은 알고 있는데도 미련이 없어지지가 않네요. 그 여자만큼 좋은 여자를 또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번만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녀에게 정말 잘할 자신이 있는데 다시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답답할 노릇입니다. 제 진심을 담아서 메일을 그녀에게 다시 시작해보자고 보내려는데 괜찮을까요? 헤어진 지 6개월이 넘은 전 여자친구에게 다시 만나자는 메일을 보내신다는 의견에 저는 일단 보내지 마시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 헤어졌다가요, 다시 만나려면 어느 정도는 동시에 서로가 서로에게 미련이 있어야 하고 끄나풀 같은 게 하나 정도는 있어야 해요. 그런데 제가 사연으로 봤을 때에는요, 사실 여자분은 이미 정리를 다 하신 것 같아요. 사연자분이 말씀하시길 본인의 잘못으로 이렇게 헤어지게 되었다라고 하셨는데 여자분의 입장에서 보면 사귀는 내내 지쳐 있었거나 사연자분의 어떤 잘못이 절대 용서되지 않을 경우에는 여자는 헤어지고 나서 미련이 없어요. 물론 연애가 끝났기 때문에 슬프긴 하죠. 조금 슬프긴 한데 그런 연애를 내가 했다는 게 내 자신이 조금 미련해 보이고 속상한 거지 그 남자에게 절대 다시 안 돌아가고 싶어집니다. 6개월이라는 시간이요, 짧은 것 같아도 꽤 긴 시간입니다. 어쩌면 그 여자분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시작하려고 하고 계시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메일으로라도 연락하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저는요. 다시 만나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싸우게 된 원인도 다 고칠 수 있을 것 같고 다시는 우리에게 이별이 없을 것 같지만 사람은 그렇게 쉽게 바뀌어지지가 않아요.
분명히 사귀는 동안에도 여자분께서 수도 없이 말했을 텐데도 바뀌지 못했잖아요. 그게 반복될 겁니다. 제가 어떤 글을 하나 읽었어요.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주위 사람이 변하는 모습을 못 봤거나 본인이 변할 마음이 없다는 것뿐이지 충분히 변할 수 있다고요. 아니요, 저는 그 말에 아니라고 대답할게요. 1000명이 있으면 999명이 결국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회귀하는 시간의 길이가 다를 뿐이죠. 지금은 잘 해내겠다라는 의지가 뭐든 할 수 있을 것처럼 착각을 시켜놓고 있을 뿐이에요. 다시 만나면 또 비슷한 이유로 싸울 것이고 결국 사연자분은 변하지 못할 확률이 더 커요. 지금은 많이 힘드실 겁니다. 이별은 어떤 형태든지 아픈 것은 모두 같거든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시간이 힘듦을 가져가 주는 것은 아니고 힘듦이 지나가도록 해주는 도구이죠. 시간은 흐를 거고요. 그리고 그 그리움이며 아쉬움도 다 잘 지나갈 겁니다. 잡아지지 않는 인연은 나의 인연이 아니었던 겁니다. 지나간 인연은 잘 지나갈 수 있도록 그냥 놓아주세요. 오늘의 고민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은 사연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사연자분에게 응원의 말을 해주셔도 좋고 떠오르는 따뜻한 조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혼자서 갖고 계시는 고민이 있다면 영상 하단부에 기재되어 있는 메일이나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고민은 항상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